CJ 씨지브이가 터키 리라화 폭락에 직격탄을 맞으면서 주가가 어제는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했습니다. 그간 캐시카우 역할을 했던 터키 법인이 리스크로 잡힌 건데요. 이 여파가 언제까지 갈지는 증권가도 보수적인 접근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박수연 기자가 전합니다.
CJ 씨지비 터키 법인의 이 분기 매출액은 전분기 대비 이십칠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영업손실은 삼십삼억 원으로 적자 전환하며 분기 최대 적자 폭을 기록했습니다. 터키 정세 불안으로 시장 흐름이 둔화된 것에 더해 현지 영화관을 인수하며 맺은 총수익 스와프 관련 구십오억 원 규모의 평가 손실도 고스란히 반영됐기 때문입니다. 리라화 폭락 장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어제까지 이틀간 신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씨지비는 이 년 전 터키 최대 극장 사업자 마르스 엔터테인먼트 그룹을 팔천억 원에 인수해 현지 법인으로 활발히 운영해왔습니다. 터키는 인당 연평균 영화 관람 횟수가 영 점 구 회 수준으로 향후 오 년간 연평균 십육 퍼센트 성장이 전망되는 잠재력 높은 국가입니다. 터키 법인은 영업이익률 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씨지비 연결법인 중 가장 수익성이 높습니다. 회사는 향후 상황을 면밀히 지켜보며 리스크 관리에 힘쓰겠다는 입장입니다.
조금 약간 우려하고 있는 수준이고요. 좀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고.
증권가에서는 당분간 터키 환율 급락 수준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신중한 접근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반면 단기적 리스크에 불과해 영업이익 조정폭이 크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금융비용도 평가 손실일 뿐 본질 가치가 훼손되는 것은 아니어서 주가 급락은 과도하다는 의견도 제시됩니다. 머니투데이방송 박수연입니다.